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또 아침이 밝았습니다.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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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감사하게도 어저께 오랜만에 이제 또 허리가 괜찮아진 겸 크로스핏을 다시 시작하게 되는데, 나름 솔직히 하기 전에는 또 허리가 안 좋아지면 어떡 할까 해서 조심조심 해야겠다 라는 생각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괜찮더라고 하면서 또 감사함을 느꼈습니다. 또 허리가 다시 나빠지지도 않고 또 운동하는데도 큰 불편은 없어서 괜찮아져서 정말 좀 감사했다 라는 생각하면서 운동을 했습니다. 좋습니다. 오늘 또 스트레칭부터 해서 천천히 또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100일째를 이제 내일 남겨놨는데 확실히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꾸준히 이렇게 좀 계속 할 수 있는 거에 또 감사함을 느끼기도 하고, 시간도 생각보다 금방 가고, 만약에 내가 이런 꼭 라이브만큼은 꼭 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이 없었더라면 금방 좀 포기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도 합니다. 그래서 매일 딱 그냥 라이브는 무조건 하자라는 마인드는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매일 스트레칭도 하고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니까 그래도 몸은 계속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오늘 또 마음의 평화를 가지기 위해 명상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라도 좀 아무 생각 없이 편안하게 좀 내가 쉬어갈 수 있는 시간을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생각해보면 1분이라는 시간이 짧으면서도 긴 시간이거든요. 근데 우리는 1분만 명상을 하려고 해도 그 시간을 잘 못 버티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이게 핸드폰이나 뭔가 매체가 많이 생기면서 집중해야 될 시간에 집중을 좀 못하는 경향도 좀 많이 생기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조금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1분이라도 우리가 그런 시간을 만들지 않으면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꼭 그래서 루틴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좋습니다. 자, 오늘 또 루틴에 맞게 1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좋습니다. 벌써 이렇게 1분도 오늘 마무리했습니다. 내일은 진짜 대망의 100일째가 되는데 막 몸이 중간에 좀 쉬기도 쉬어서, 이 허리 때문에 부상이 있어서 쉬기도 쉬어서 또 좀 그렇지만 그래도 100일이라는 시간을 채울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좀 나름 뿌듯함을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은 또 오랜만에 또 그 구독자분들이 예전에 맨 처음 시작할 때 타이즈 입고 막 이렇게 시작했는데, 그래서 오랜만에 타이즈 입고 한번 운동을 또 같이 하고, 그 후로는 또 제가 이제 지금 일본 운동이지만 좀 시간이 좀 짧으니까 같이 함께하는 시간이 짧아서 루틴을 좀 정해서 좀 이번에는 좀 길게 이제 한 10분 정도 루틴을 좀 짜서 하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루틴 좀 맞춰서 시간이랑 이런 걸 좀 변경을 해서, 지금 제가 엄청 일찍 하잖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참여하시기 힘든 것 같아서 시간대랑 그 다음에 좀 운동 길이 이런 것들 좀 방향을 좀 잡아서 다시 또 한번 라이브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럴 때는 같이 제가 10분 동안 운동하면 1분이라도 함께 참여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좀 더 길게 운동하지만 보시는 분들은 중간에 참여해도 1분이라도 같이 함께 운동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루틴으로서 딱 내가 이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루틴으로 만들어 놓고, 그래서 제가 라이브 할 때, 이때 라이브 1분만 운동해야지 딱 정해 놓으시고 같이 함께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지금처럼 아침에 감사 인사하고 명상하고, 그 다음에 만약에 제가 옷이 오고 이러면 포장도 하고 이런 일이 생기겠지만 그런 걸 같이 쭉 하면서 같이 좀 하면 좋지 않을까 운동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오늘 좀 얘기해드리고 싶은 것은, 생각보다 내가 두려워서 미뤄왔던 일들은 별거는 아니거든요. 그런 일들이 많을 거라 생각해요. 생각보다 막 두려웠던 것들이 해보고 나면 별거 없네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될 때가 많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두려워서 미루고 있는 일이 있다면 일단은 작게 한번 해보는 거를 일단 드립니다. 만약에 이게 생각보다 막 뭐 아니면 두렵진 않지만, 두려울 수도 있죠. 만약에 시간이 오래 걸려서 두렵다 이러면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보다 해보면 시간이 오래 안 걸릴 수도 있어요. 네. 그럴 수도 있고, 생각보다 이게 하면 좀 뭐 힘들 것 같아서 무섭다. 근데 생각보다 안 힘들 수도 있어요. 재밌을 수도 있고. 그렇기 때문에 해보지 않으면 그 두려움을 이겨낼 수 없기 때문에, 근데 생각보다 별거 없는 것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꼭 두렵더라도 오늘 제일 작게 할 수 있는 것들을 꼭 적어서 행동해 보시길 바랍니다. 행동만이 모든 걸 좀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두려운 게 있으면 꼭 가장 작은 걸 오늘은 꼭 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내일 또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